자, 이런 책을 보잖아요. 그럼 그냥 읽는 게 아니고 뭔가 이렇게 직접 시도를 해봐야 되는 겁니다. 끄떡 끄떡. 예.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주식 사기 전에 이것 딱 하나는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마켓 타이밍에 아주 잘 먹히는 지표가 하나 있습니다. 이 아이디어는 누가 주셨나? 바로 래리 윌리엄스 선생님이십니다. Thank you. 이 장단기 투자의 비밀, 이 책에는 정말 아이디어가 넘쳐 흐릅니다. 제가 이 책을 몇 번 더 써먹을 겁니다. 정말 훌륭하기 때문에 제가 국물까지 빼먹을 네, 그럴 의도가 있습니다. 이 책이 무슨 내용이 나오냐 하면은 채권 시장이 주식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친다. 그러니까 채권이 먼저 움직이고 그 후에 주식이 움직인다. 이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이거를 전문 용어로 intermarket analysis라고 합니다. 한 시장의 가격 흐름이 다른 시장의 흐름에 영향을 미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 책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채권이 주식보다 먼저 움직이고 금이 채권보다 먼저 움직인다. 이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저는 채권과 금의 상관성은 딱히 찾지 못했습니다. 제가 데이터를 다운받아가지고 돌려봤거든요. 자, 그러니까 하나의 결론, 이분이 말씀하시는 것도 다 맞는 건 아니다. 이게 첫 번째 결론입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게 중요하죠. 두 번째. 자, 그래서 제가 전략을 간단하게 몇 개 짜봤어요. 이게 뭐냐면은, 자, 요거랑 요거를 보시면 이게 뭐냐 하면은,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이 파란색은요, 그 IEF, 그러니까 미국 중기채 최근 오 일 수익률이 플러스일 경우에는 이제 그날은 스파이를 보유를 한다. 근데 아이이에프의 오 일 수익률이 마이너스로 전환되면은 그 스파이, 그러니까 미국 주식 이티에프를 팔고 현금을 보유하는 전략입니다. 주황색은 반대예요. 그건 무슨 말이냐? 아이이에프의 오 일 수익률이 마이너스일 경우에 우리가 주식을 보유하고 아이이에프의 오 일 수익률이 플러스로 전환하면은 주식을 팔고 현금으로 넘어가는 반대의 전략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네, 그 아이이에프가 최근 오 일 동안에 수익이 플러스였을 때 주식을 보유했으면 우리는 돈을 벌었고요. 파란색. 그리고 반대로 했으면 우리는 돈을 벌지 못했다라는 게 보이고요. 자, 요거는 오 일이고, 자, 이거는 십 일입니다. 십 일이 backtest 결과는 어, 괜찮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 보면은 아, 아니지. 그 오 일도 잘 나왔네. 오 일도 잘 나온 것 같네요. 자, 보면은 음. 여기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십 일 동안에 아이이에프의 수익률이 플러스면 우리는 스파이라는 주식 이티에프를 보유를 한다. 아이이에프의 최근 십 일 수익률이 마이너스면 우리는 현금을 보유한다. 자, 아니나 다를까 아, IEF, 그러니까 채권이 십 일 동안에 플러스 수익을 냈으면 그때 주식을 보유했으면 좋았다. 그렇지, 그게 반대로 했으면 안 좋았다. 이런 거를 네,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똑같은 건데 이십 일, 육십 일이에요. 이건 이십 일이고 이제 여기 육십 일인데, 네, 보시다시피 네, 늘 그 채권이 최근 뭐 오 일이 되었든 십 일이 되었든 이십 일이 되었든 육십 일이 되었든 플러스 수익을 냈을 때 주식을 보유하는 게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이제 이런 전략은 이제 이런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이제 금요일이잖아요. 금요일 밤에 그 지난주 금요일 밤이 이제 오 일 전이잖아요. 오 거래일 전.
지난주 금요일부터 지금까지 채권이 플러스다. 그러면은 스파이를 갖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시간이 들어가지고 이제 다음, 다음 주 화요일에 가보니까 오 거래일 전이랑 비교하니까 지금 아이에프가 마이너스네. 그러면 스파이를 팔고 이제 현금을 보유하는 겁니다. 다 종가 기준으로 했어요. 종가 기준입니다. 네, 그렇게 하는데 역시 아니나 다를까 채권이 수익이 최근에 플러스였을 때 주식을 보유했으면은 좋았다. 그렇지 않으면은 매우 안 좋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전략은 무엇인가? 아이에프가 최근 오 일, 십 일, 이십 일, 육십 일 동안에 플러스 수익일 때만 우리는 스파이를 보유를 하고, 그러니까 네 개, 그러니까 네 개의 최근 수익률의 수익이 다 플러스일 때만 우리가 스파이를 보유를 한다 이거죠. 그렇지 않은 경우는 현금을 보유한다. 이제 그런 전략인데 그 전략은 상당히 좋았고요. 그래도 스무스하게 우리의 자산이 우상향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반대로 했으면은, 그러니까 아이에프가 최근 오 일, 십 일, 이십 일, 육십 일 동안에 마이너스 수익이 났을 경우, 손실을 봤을 경우 우리가 주식을 보유했다 하면은 우리 포트폴리오는 아주 천천히 그러나 아주 안전하게 우하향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궁금하실 텐데 아이에프는 일월 십팔일부터 하락세입니다. 그때 백 찍고 지금 구십육 대까지 하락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그때부터 미국 주식이 좀 횡보 중이라는 거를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한 일월 언제냐? 일월 말까지 오르나 마나 하다가 지금 이월에 미국 주식도 좀 빌빌거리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 채권의 수익률이 잘 나오는 거를 확인하고 주식이 들어가는 전략은 상당히 유리해 보인다. 이걸 우리가 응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당연히 스파이가 좋고 이제 주식시장이 오르면은 그 안에 있는 종목들도 오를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미국 종목에 투자를 할 때 채권 수익을 먼저 보고, 음, 최근에 채권이 근데 안 좋은데 야, 좀 이따 사자. 어, 최근에 채권이 좋았어. 야, 이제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투자하는 것이 상당히 유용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스파이로 투자를 할 수 있지만 개별, 개별주 투자할 때도 아이에프를 보고서 지금 채권 시장이 어느 쪽으로 가, 가는가 보고 채권 시장의 가격이 올랐을 때 주식을 사는 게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예를, 예를 들면 아직 미국 주식이 안 들어갔다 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아이에프가 어, 다시 플러스 수익으로 전환할 때까지 기다릴 것 같아요. 육십 일은 좀 그런 것 같고, 예를 들면 최근 이십 일 동안에 아이에프 수익률이 플러스로 전환을 했다. 그러면은 그때 주식을 좀 크게 들어가는 거, 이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전략도 짜봤죠. 이거는 intra market과 inter market의 결합을, 음, 전략을 결합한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 최근 오 일 동안에 아이에프는 상승을 하고, 그러니까 스파이는 최근 오 일 동안에 하락을 할 때 이때만 우리가 스파이를 보유를 하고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냥 현금을 보유하는 전략이거든요. 그 전략도 상당히 훌륭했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오 일 동안에 채권은 올라갔어요. 채권 시장은 분위기가 좋아. 근데 최근 오 일 동안에 스파이는 떨어졌습니다. 보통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단기 떨어지면 역추세가 있기 때문에 다시 좀 이제 rebounding 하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근데 rebounding 할 때도 아무 때나 그 스파이가 오 일 떨어졌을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채권 시장은 괜찮을 때, 근데 최근 오 일 동안에 스파이가 떨어졌어. 이때 들어가는 것도 상당히 훌륭한 마켓 타이밍 전략인 것 같습니다. 그쵸? 주식은 역추세. 근데 채권장이 멀쩡한가 참고를 하고 매수하는 거 좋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 네, 결론은요. 자, 이런 책을 보잖아요. 그럼 그냥 읽는 게 아니고 뭔가 이렇게 직접 시도를 해봐야 되는 겁니다. 뭐 제가 이 데이터를 어디서 받았냐? 스투크라는 데서 다운을 받았을 거예요. 스투크, S T O O Q. 네, 여기서 이제 한 이천오 년부터 제가 조금 전에 본 아이에프나 뭐 스파이 같은 데이터가, 데일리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제가 엑셀로 간단히 backtest를 한 거고요. 자, 그래서 굉장히 많은 매크로쟁이들이 금리를 예측하려고 막 뭐 고민하고 막 그러잖아요. 네, 그런 거 그들이 하라고 하고요. 어차피 틀리니까. 네, 우리는 그렇게 할 필요 없고 그냥 채권 시장의 가격을 보고 실제로 아이에프라는 이티에프가 어떻게 움직였나 보고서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해도 늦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최근 오 일, 십 일, 이십 일, 육십 일 동안에 아이에프가 어떻게 움직였어. 그거를 보고 어, 아이에프가 올랐네. 그럼 미국 주식 사도 되겠네 해가지고 그때 들어가는 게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왜냐하면은 전반적으로 채권 시장이 주식시장보다 먼저 움직인다는 거를 제가 backtest를 통해서 확인을 해봤거든요. 확실히 채권 수익률은 주식 수익을 어느 정도 예측하는 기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걸 알려준 사람이 누구냐? 바로 래리 윌리엄스. 만 불을 백십만 불로 일 년 만에 바꾼 사나이. 아주 훌륭한 사람이죠. 예. 그래서 제가 책에 이렇게 추천을 했습니다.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언제 사고 파는지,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하다. 예, 그렇죠. 뭘 사는가 보다는 언제 사고 파는지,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이게 중요하고요. 래리 윌리엄스 같은 위대한 트레이더한테 이런 거를 배워라 라고 제가 책을 추천을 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 아주 훌륭하니까 꼭 한번 보시고요. 책을 그냥 보고 끄떡끄떡 하는 게 아니라 직접 backtest를 해가지고 전략이 맞는지 안 맞는지 통하는지 이런 거를 확인해 보면은 투자에 대해서 많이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 제가 보기엔 대단히 유익했거든요. 끄떡 끄떡 동의하시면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할러님들. 요즘 장에 그린라이트가 켜졌습니다. 우호. 이런 흐름 덕에 십일월, 사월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여담이지만 제 채널 구독자분들도 많이 늘었어요. 이십만 돌파하고 있습니다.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올해에는 제가 두 팔 걷고 나서서 부자되기 프로젝트를 만들었습니다. 부자되기 프로젝트는 그동안 제가 구축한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진짜 돈을 버셨으면 하는 마음에 시작한 프로젝트입니다. 제가 그 매주 라이브를 하고 있어요. 온라인으로 할 때도 있고 오프라인으로 할 때도 있는데 거기서 여러분들의 자산 배분 그리고 전략을 보면서 검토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장 피드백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갖다 주시는 포트폴리오나 전략이 오히려 너무 탄탄해가지고 제가 놀랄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전략이 많이 공유돼야 한다는 마음에 제가 이제 공식 소통방을 만들어서 실시간으로 전략을 공유하고 피드백을 드리고 있어요. 텔레그램 방 같은 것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참석하신 여러분들이 다 벤치마킹을 하시면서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좀 너무 어렵다, 좀 기초적인 자료가 필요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본 개념 강의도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따라오셨으면 합니다. 오랜만에 다시 돌아오고 있는 상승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기회를 놓치시지 않도록 옆에서 케어드리면서 부자가 되는 길을 함께 가고자 합니다. 이번 기수는 소수의 분들을 추가로 초대드리고 마감할 것 같아요. 저와 함께 하시며 팩폭과 끈질긴 피드백을 받고 싶은 분들은 부자되기 프로젝트에서 만나시죠. 예.